어, 예수님께서 어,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실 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어, 예수님께 음행하다가 잡힌 여자를 끌고 왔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율법에 이런 여자를 돌로 쳐 죽이라고 명령을 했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겠냐고, 어떻게 가르치시겠느냐고 물어본 것입니다. 어, 이 사람들은 어, 이 예수님이 돌로 치라고 그러면, 그러면 사랑이 없는 사람, 그리고 로마법에 어긋나죠. 고발을 할 거예요. 그리고 돌로 치지 말라 그러면 예수님은 율법을 어기는 자다, 이렇게 또 고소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떻게 예수님이 대답하시든 자기들이 이길 수 있다, 예수님을 고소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예수님께 데리고 온 것이죠. 그러니까 약한 자들이 있어요. 입으로는 선생님, 존경하는 말을 하지만 그러나 그 속에는 예수님을 쓰러뜨리려고 하는 악한 마음을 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혜로워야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야 돼요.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사람들이 좋은 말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다 좋은 사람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특히 사기꾼들, 이단들은 그렇게 좋은 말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되고 지혜로워야 되는 거예요. 자, 사람 백성들은 이제 예수님이 어떻게 대답하시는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간음하다가 잡힌 여자를, 음행하다 잡힌 여자를 구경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 상황을 보면은 이 여자를 변호해 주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 자리에 부모들이 있, 부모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기록이 안 나와서 어쨌든 아무도 변호해 주지를 않고 있다는 것이죠. 음행을 한 상대방도 없어요. 그는 어떻게 빠져나갔는지 알 수는 없어요. 이 여자만 지금 이 모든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이때 이 여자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정말 공포스러웠을 거예요. 아무도 변호해 주는 사람도 없고 다들 구경하고 있어요. 돌로 치라고 그럴까? 돌로 치지 말라고 그럴까? 돌로 치라고 그러면 또 어떻게 돼요? 돌에 맞아 죽어야 되잖아요. 너무 공포스럽죠. 또 수치스럽죠.
왜냐면 이 여자가 가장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숨을 곳이 있다면 그것을 달려가서 숨고 싶었겠죠. 그러나 아무도 이 여자를 변호해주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이게 뭐냐면 죄인의 상황이에요. 마지막 심판 때에 섰을 때의 죄인의 상황인 것입니다. 죄인은 어느 누구도 변호해주지 않아요. 그리고 피할 곳도 없어요. 고통스러울 뿐이에요. 그리고 심판을 받게요, 받고 그 다음에 지옥 형벌을 받겠죠. 그리고 영원히 고통스럽고 영원히 고독할 것입니다. 그 죄인이 처하게 될 미래입니다. 그러니까 죄인에겐 미래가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인 거예요. 영원한 사망이죠. 피할 곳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지 막연한 기대를 합니다만은 없어요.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피할 곳은 없다는 것입니다. 죄인은 피할 곳이 없어요. 이 폼페이 도시 알죠? 화산으로 멸망한 도시, 로마의 도시입니다. 베수비오 화산이 폭발을 했어요. 그래서 화산에 의해서 온 도시가 다 덮였잖아요. 그 이제 그 폐허가 된 그 도시를 발굴을 했는데 보니까 사람들이 피신한 장소들이 있어요. 아, 어떤 사람들은 지하실에 피신해 있었다는 거죠. 지하실에 피신해 있었어요. 근데 그들도 죽었어요. 지하실에 피신했지만 그 화산으로부터 자신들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높은 건물 위에 올라가 있었다는 거예요. 높은 건물 위에 있으면 피할 수 있었겠지, 이런 생각을 했겠지만 그들도 역시 피하지 못했다고 하는 거예요. 어디도 안전한 곳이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은요, 무섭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심판하면 피할 곳이 없어요. 노아 시대 때 노아의 방주 외에는 피할 곳이 없었어요. 마찬가지예요. 어느 누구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이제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기다리고 있는데 예수님이 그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그 사람들이 돌을 다 내려놓고 돌아갔어요.
아무도 그 자리에 남아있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요, 그들이 왜 도망갔을까요? 다 돌아갔어요. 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거든요. 아마 이 시간에는 그 분명히 신적 능력을 사용하셨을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여러분, 그들은 죄를 속일 수 없었어요. 자기들의 죄가 다 드러난 거죠. 두려워서. 이 여자만 지금 공포스러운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 역시 주님의 신적 능력 앞에서 자신들의 죄가 다 드러났기 때문에 두려워서 도망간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뭘 가르쳐 주냐면 하나님 앞에서는 어느 누구도 그 죄를 숨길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여자는 지금 드러난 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나머지 사람들은 죄가 없나요? 죄가 있죠. 드러나지 않은 죄가 있을 뿐이에요. 사람들이 못 봤을 뿐이지. 근데 그거를 예수님의 신적 능력을 사용하셨을 때 그들의 마음에 두려움, 공포가 생긴 거죠. 부끄러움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도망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면 어느 누구도 자신의 죄를 숨길 수가 없어요. 다 두려워하고 다 공포스러워하고 다 부끄러워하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 도망갔어요. 근데 예수님이 여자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를 고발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하는 자가 없느냐? 여자가 없다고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라, 가라. 그리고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여자는 이때 구원을 받은 거예요. 사람들이 죽이려고 하는 그 공포에서 구원을 받은 거예요. 이 여자 영혼이 구원받았다는 것이 아니라 그건 모르겠고 이 죽음의 상황에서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뭘 가르쳐 주냐면 우리의 죄, 우리의 죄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 우리의 심판받을 우리 죄인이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어느 누구도 자신의 죄를 숨길 수도 없고 피할 수도 없어요. 그런데 유일한 길이 있어요. 예수님. 오직 예수님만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죄와 심판에서 구원해 줄 수 있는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이 여자를 죽이려고 했어요. 구경했어요. 예수님만 이 여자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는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죄를 다 내려놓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다 씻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해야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모든 죄와 형벌로부터 우리가 면제를 받고 천국에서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먼저 구원받은 우리가 아직 구원받지 못한 죄인들, 고독 속에, 공포 속에, 또 영원한 멸망을 받아야 되는 그런 불쌍한 죄인들에게 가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복음을 전해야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위해서 주님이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직 예수님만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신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주님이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또 다른 영혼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주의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고 나왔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